자, 오월 이십칠일 댁끼리 검색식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요즘 제가 많이 하고 있는 종목은 요 일천억 눌림 스윙, 여기 나오는 검색식을 좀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요. 뭐 나머지는 어, 삼 분봉이나 오 분봉에서 종목들을 좀 찾고 있는 편이고, 거의 주력은 스윙 종목. 요즘 종목을 많이 하기보다는 어, 종목을 줄이고 종목당 비중을 조금씩 늘려서 그렇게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천억 눌림 스윙 종목 두 종목이 떴는데요. 제가 며칠 전부터 이렇게 뜨는 종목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거는 오늘 떴는 거 와이씨랑 한글과 컴퓨터를 여기 올려놓은 거고요. 이전에 종목들 어, 이렇게 좀 보기 쉽게 해서 이전에 종목들, 떴는 종목들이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폴라리스 에이아이. 폴라리스 에이아이 이전에 여기서 뜨고 첫 번째 매수 타점은 이날이었습니다. 요날은 살짝 안 닿았어요. 살짝 닿지 않았고, 웬만하면 이렇게 찔러주는 게 좋습니다. 찔러주는 게, 찔러주는 게 좋고요. 요거는 아깝게 나오질 않았는데 요날, 어, 요날, 자, 신호 일 번과 눌림 일 번, 일 번 매수선과 여기, 여기 일 번, 여기 이 번인데 일 번, 이 번을 동시에 수렴한 자리가 나왔죠. 요게, 자, 요게 날짜가 삼 일 전이니까, 자, 분봉상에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삼 일 전. 요 빨간 선이 이 번, 이 번 선이고요. 핑크가 일 번 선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오월 이십, 자, 여기, 하나, 둘, 셋, 삼 일날, 삼 일날 딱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일날, 자, 그 전날은 수렴이 안 됐죠. 자, 요날은 수렴이 안 됐습니다. 요날은 안 됐어요. 살짝 안 닿았죠. 이 빨간 라인에 닿아야 되는데 안 닿았거든요. 요날. 근데 요날 풍등했습니다. 풍등하면서 어떤 자리를 가졌느냐. 제가 여러 분봉들을 체크를 했는데 십 분 봉상에서 부메랑 일 번 라인까지 거의 다 조정을 주더라고요.
그리고 어, 부메랑 일, 십 분 봉상 부메랑 일 번 라인까지 조정을 줬을 때 매수를 하면은 수익이 조금 빨리 나더라. 그런 방식입니다. 그리고 매도 시점은 거의 일단, 어, 부메랑 아니 일 번 자리 지나서 한 오 퍼센트 윗선 자리 정도 근처가 가면은 제가 일단은, 어, 매도 포지션을 잡습니다. 자, 이날 사서 이날 사서 이 정도, 여기가 일 번 자리 위 오 퍼센트 정도 윗자리입니다. 여기가 빨간 선이. 자, 이렇게 다시 돌아가서 이십칠 일 여기서 자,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펌핑을 해버리죠. 굉장히 재밌는 자리입니다. 이게 저는 여기서 한번 팔았는데 오늘 또 이렇게 이런 자리 만들어졌어요. 일 번 자리와 이 번 자리를 또 한 번 더 오전장에 수렴을 해줍니다. 여기 이 자리. 그러면 재밌는 거죠, 이렇게. 자, 그 다음 짧 빠르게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분봉을 안 보고 일봉상에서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죠. 하겠습니다. 요날도 여기서 매수가 되고 그 다음날 여기까지 올라가죠. 이게 오 퍼센트가 넘어가면은 매수, 매도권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제룡전기, 제룡전기 여기 나오고 여기서 어, 기준봉이 나오고 이 번 자리는 여기서 처음 잡혔습니다. 여기서 일단 분봉상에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처음 잡히죠. 여기서. 그리고는 살짝 빠졌다가 들어 올립니다. 십 퍼센트가 넘죠. 넘죠. 십 퍼센트 넘고 다시 눌렸다가 여기가 종가상에서 제가 다시 한번 더 했다가 종가상에서 매수를 했다가 그 다음날 아래쪽으로 쭉 빠졌는데 그 뒤에 다시 끌어올렸죠. 이게 거래량이 거래대금이 많이 터진 종목이 좋은 게 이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차트를 어거지로 뭉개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지표들이 앵만큼 다 맞아 떨어져 가요. 쉽게 뭐 진짜 쥐락펴락하는 어? 그런 어, 조막손 세력들이 가지고 노는 종목들처럼 그렇지를 못합니다. 정확하게 어느 정도는 지표를 지표에 맞게끔 그렇게 움직여줍니다. 그 다음 삼화전기, 삼화전기도 보시면요, 여기 기준봉 나왔죠? 요거는 이전의 건데, 자, 기준봉이 나오고 일 번 자리 오니까 슈팅이 나왔죠? 다시 일 번 자리, 다시 어느 정도 수익이 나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이 번 자리, 여기가 이 번 자리 자리죠. 일, 이, 삼, 삼 일 만에 이십 퍼센트입니다. 삼 일 만에 이십 퍼센트. 가온전선, 가온전선도 이날이 바로 매수 타점이죠. 일 번 자리, 이 번 자리를 동시에 다 패스했고, 이렇게 십 퍼센트가 넘죠. 이거 아마 이 정도까지는 더 한 번 더 찔러줄 것 같은데. 그 다음 에이치비솔루션. 자, 에이치비솔루션 기준봉이 나오고, 기준봉이 나오고, 자, 기준봉이 나오고 일 번 자리 후 슈팅 쫙 올라갔죠. 그리고 이날 일 번 자리와 이 번 자리를 동시에 수렴하는 자리가 나옵니다. 얘도 분봉상 어제 자리 한번 볼까요? 십 분 봉상 일 번 자리, 이 번 자리를 다 수렴하고 분명한 일 번 자리 아래까지 내려가 버리죠. 그러면 주워 담는 겁니다. 이렇게 쉬워요. 에브리봇, 에브리봇도 똑같습니다. 자, 요날 종가상 매수 타점입니다. 자, 분봉상에서 보면은, 자, 종가상 여기 종가상에서 살짝 덜 닿았지만은 매수자리 됩니다. 근데 아래쪽에서 뭐 추가 매수를 하든 뭐 하든 하실 수 있겠죠. 저는 일단 여기서 종가, 그 다음 빠졌, 조금 빠졌다가 다시 팔 퍼센트 이상 끌어올리죠. 그 다음 디엔씨 미디어.
디엔씨 미디어. 자, 여기서 일 번 자리, 일 번 자리 후, 자, 상승 수익권 한번 만들어 주고요. 다시 여기서 쭉 내려오죠. 이 번 자리로 내려옵니다. 이 번 자리 내려와서 여기 한번 살짝 다 주죠. 그리고 다시 조정. 근데 여기서는 왜 조금 그한가 하면은, 제가 그랬죠. 부메랑 일 번 자리 오면 와야지 제일 좋다고. 부메랑 일 번 자리가 여기 오죠. 여기. 그러면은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자, 디엔씨 미디어 이거는 어제 사서 오늘 거래했던 종목들, 이런 종목들입니다. 에이피알도 어제 종목, 에이피알도 어제 종목. 자, 여기서 한번 만들어서 상승을 줬고, 상승을 줬고, 수익권이 충분하게 나왔거든요. 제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일 번 자리에서 오 퍼센트 위에서 매도 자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다시 이 번 자리를 또, 또 줍니다. 자, 일봉상. 아니, 어제죠, 어제. 어제 일 번 자리를 다시 줍니다. 어딘가 하면 여기 요 자리입니다. 일 번 자리. 부메랑 정확한 자리는, 정확한 매수 타점은 그 전날 한번 나와서 이어서 치기 나가는 겁니다. 이 이 번 자리가 상승을 하게 되면은 여기를 밟고 계속 이 상승하게 돼 있어요. 근데 여기서 가야 되는데 꺾여 버렸잖아요. 하지만은 수익은 충분하게 챙겨 나온다. 이건 와이씨. 와이씨도, 자, 와이씨는 평소에 이 일 번 자리에서 수익을 굉장히 많이 준 종목이고, 일 번 자리도 계속 반복해서 나오고 있는 종목입니다. <clears throat> 기준봉, 기준봉 후 일 번 자리 상승, 다시 눌림목, 일 번 자리 다시 슈팅, 다시 여기 일 번 자리 다시 슛.
틱. 근데 이날 이 번 자리도 같이 해주면서 엄청난 지, 어? 에너지를 만들었죠. 그리고 다시 눌림목, 오늘 눌림목에서 다시 이 번 자리, 이 번 자리. 그래서 부메랑 일 번, 일 번 자리 여기 검정 라인에서 슈팅. 보니까 또 깔끔하게 슈팅 나오죠. 자, 와이씨는 정리되고 한글과 컴퓨터는 제가 아직 보유 중에 있습니다. 한글과 컴퓨터, 어, 일봉을 보면은, 자, 일봉을 보면은, 자, 일 번 자리와 이 번 자리를 동시에 수렴한 자리입니다. 요런 자리를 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굉장히 좋아하고, 그래서 비중도 상당히 들어가 있는 편이고요. 뭐 저는 최소한 한 요 정도까지만 와도 감사히 먹고 빠지겠습니다. 지금 현재도 한글과 컴퓨터는 수익권에 있고요. 여기서 매수를 했으니까 수익권에 있고, 어, 요 정도까지 오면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날리고 나머지는 요 정도 한번 기다려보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뭐 이거에 신경을 쓰니까 요즘 뭐 다른 검색식은 제가 조금 소홀히 하는 편인데 그래도 다 잘 맞아 떨어집니다. 자, 위에 이게 삼 분봉 천억 눌림 단타 대성창투 보시면은 여기 무조건 삼 분봉상 부메랑 일 번 자리 아래 여기서 에스디엔, 에스디엔은 자 후반부에 나왔고요. 엔젤 로보틱스 저거 조금 밀려서 그런데 여기가 맞습니다. 자리는 뭐 로보로보 이런 것도 자 여기 요 자리 뭉진 이거는 이제 일 분봉이니까 일 분봉상에서 아침에 부메랑 일 번 자리에서 자, 엔젤 로보틱스 여기 요 자리, 로보로보 저 요, 요 자리, 대성창투 요 자리, 네이처셀 이제 이렇게 됩니다. 디엘티 요 앞에 요 자리, 자, 요 자리, 요런 자리들을 찾아주는 겁니다. 얘가 대원전선. 근데 뭐 이런 검색식도 요즘에는 별로 사용 안 하고 거의 조금 편하게 몇 종목 하루에 검색식 뭐 한 개, 두 개, 세 개 정도 뜨는 거 요런 거 가지고 하면서 요것도 또 이제 앞으로 더 이런 종목들이 저는 짧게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뭐 십 퍼센트에서 끝이 나지만 더 크게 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포진을 하고 있고, 천억이라는 종 거래 그 대금이 터졌다. 그리고 양봉까지 만들었다. 뭐 앞으로의 어 뭐 바로든 아니면은 조금 더 횡보를 하든 분명히 올라갈 여지가 있는 종목들의 이런 거래대금이 들어오다 보니까 요런 거래대금이 들어오는 종목들은 잘 좀 파악을 하고, 어, 좀 쟁여 두신다면은 수익을 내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자 천억 눌림 스윙 종목들, 최근에 그리고 며칠 동안 모아본 종목들, 그런 종목 위주로 나머지 종목들은 다 정리가 됐습니다. 정리가 됐고요. 왜 뭐 스윙인데 왜 짧게 치느냐, 종목은 계속 나오니까요. 그리고 어 제가 언뜻 계산을 해보니까 뭐 하루에 삼 퍼센트 먹을 수 있죠. 근데 진짜 편안하게 한 달에 삼 퍼센트를 먹을 수 있느냐, 원금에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삼 퍼센트, 한 달에 삼 퍼센트 해가지고 십 년 동안 매월 삼 퍼센트씩만 수익을 내갖고 하면요, 어, 수익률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게 제가 저걸로 계산을 하지, 해보진 않았는데, 자, 복리 계산기를 한번 또 이렇게 보면은, 제가 간단하게 일억으로, 자, 일억으로 월 삼 퍼센트씩 삼 퍼센트 개월, 아, 아니, 아니다. 이걸 월이니까 백이십 개월, 그리고 월 삼 퍼센트씩 수익을 낸다고 했을 때, 자, 십 년 후에 어떻게 될까요? 십 년 후에는, 자, 제가 이거 금방 계산이 안 돼가지고 삼천삼백칠십 퍼센트 됩니다. 삼천삼백칠십 퍼센트. 일억을 가지고 월 삼 퍼센트씩만 먹는다. 그랬을 때 삼십사억 칠천이 됩니다. 삼십사억 칠천이. 수익률 삼천삼백칠십 퍼센트.
이런 게 주식의 가치입니다. 이런 게 주식의 가치. 내가 아, 이 정도는 진짜 할 수 있겠네 하는 거, 그거를 욕심 안 부리고 욕심 안 부리고 한다면은, 그리고 어, 거래대금이 작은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물려버리면은 답이 없잖아요. 근데 거래대금이 이렇게 터진 종목들은 쉽게 배반하지 않습니다. 충분하게 눌림목 만들어 가지고 들어가기 때문에, 뭐 그렇다고 했고 이게 만약에 삼 퍼센트씩 먹어서 매도 처리를 한다. 종목 계속 나온다 그랬잖아요. 한 달에 하루에 한 번씩 거래할 수도 있고 일주일에 한 번 거래할 수도 있고, 어? 그런 겁니다. 그랬을 때 월 삼 퍼센트씩 잡아도 삼천, 십 년, 십, 백이십 개월이면은 삼천삼백 퍼센트인데 만약에 삼 퍼센트를 한 달에 두 번 했다. 육천 퍼센트, 칠천 퍼센트 되는 거예요. 칠십억, 팔십억이 되는 겁니다. 이거는 좀 포함되죠. 근데 월 삼 퍼센트를 먹어가지고도 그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주식의 가치는 이런 겁니다. 꾸준해야 되고 작은 수익에도 감사해야 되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어, 이런 종목들, 어? 그리고 요 관심 종목은 계속 이어서 제가 달고 나갈 겁니다. 달고 나가서 한 번씩 처음부터 다시 복귀를 해볼 거예요. 이렇게. 자, 요런 거는 제가 뭐 매일 영상을 찍지는 않지만은 찍는 날마다, 그리고 제가 계속 넣어 둘 거고, 뜯는 종목들은 계속 체크를 해가지고 해볼 생각입니다. 자, 요렇게, 어, 짧게 짧게라도 수익을 낼 수 있다면은 뭐 좋은 포지션, 뭐 제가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고, 어, 막 세력의 의, 의도가 뭔지 이런 거 제가 지금 모릅니다. 하지만은, 어, 눌림목에서 최소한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를 찾을 수 있다, 있다 정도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상으로 자, 이렇게 오늘 간단하게 한번 찍어 봤고요. 자, 내일도 화이팅 하시고, 내일은 제가 오전, 그 오전 거래는 못할 것 같고 오후에 한번 잠시 나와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